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여러분들과 식품위생을 같이 공부해 나갈 김지연입니다. 자, 우리가 식품위생, 단체급식에 이어서 이제 식품위생 두 번째 이제 만남인데요. 우리 단체급식에서 했던 거와 마찬가지로 식품위생도 똑같은 형태로 수업이 진행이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식품위생 같은 경우에도 이제 단체급식하고 비율이 비슷해요. 10% 정도. 그래서 이제 8점에서 한 10점 사이에 배점. 그래서 적게는 간혹 정말 7점 이렇게 나올 때도 있긴 하는데 대체적으로 평균 8점 정도 나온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여러분들도 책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거기 623페이지의 평가 영역과 내용 요소들은요, 이론 시간에도 한번 이렇게 쭉 훑어봤던 파트 부분에서 어떤 쪽에서 시험 문제가 나올 수 있는지. 근데 평가 영역과 평가 내용 요소가 있다고 해서 거기만 그것만 공부하라는 건 절대 아니고요. 여기다 플러스 알파를 더 집어넣어서 공부할 것들이 좀 있었죠. 그것도 감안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제 식품위생 같은 경우도 보통 2점짜리의 기입형이라든지 4, 5점 정도의 논술형, 아니 논술이란다, 서술형 정도의 그런 문제가 출제가 됐었고요. 주로는 이제 그런 문제였고 딱 한 번 논술형이 딱 한 번 출제가 된 적이 있어요. 그래서 식품위생학은 자주는 논술형 문제가 나오진 않은데 가끔 어쩌다 한 번씩은 나올 수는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근데 그게 되게 길게 쓰는 것들이 아니에요. 그래서 이게 그때도 10점짜리 문제였긴 했지만 이것저것을 합쳐서 10점이 되는 거였지 되게 길게 정말 쓰라는 것은 아니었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본적인 내용들을 다 공부하시면 쓰실 만한 그런 내용들이에요. 자, 그럼 이제 우리가 이것도 마찬가지로 단체 급식하고 똑같이 수업이 진행이 되는데요. 여러분들이 반드시 해오셔야 될 거 예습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반드시 예습은 꼭 해오셔야 됩니다. 그래서 예습이 되어 있지 않으면 그 시간은 그냥 열심히 받아쓰기 시간밖에 되지를 않으니까요. 반드시 문제는 풀어 오셔야 돼요. 그러니까 이거는 필수 사항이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보통 이제 우리가 진도를 8장에서 한 10장 정도 나가기 때문에요. 여러분들이 이제 한 8장에서 한 10장 정도 문제를 풀어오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이 8장 내지 10장 정도 문제 예습해 오시고, 그 다음에 또 워밍업 프린트도 나갔죠. 그래서 수업 전에 워밍업 프린트도 풀어두고 하게 되면은요, 지난번에 했던 내용들을 한번 복습할 수 있는 시간들을 갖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한번 이론을 봤자요. 이론을 봤다고 해서 그걸 다